반갑습니다. 비교불가 분석력 야구만 팟다입니다. 혼자서 데이터 분석으로 경기장 날씨나 선수들의 그날 컨디션, 홈원정의 차이와 제일 중요한 그날 경기에 대한 몇 가지 변수를 개인 혼자서 분석하기엔 제한적이라 생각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적중한 대화 내용처럼 각종 정보를 통하여 제공하는 픽을 받아보시면서 수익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팔월 오일 국내 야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롯데는 알렉 감보아 칠 승 이 패 이 점 영팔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감보아는 확실히 팀을 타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케이아이에이와 만남은 시즌 처음인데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일요일 경기에서 정세영과 임진묵을 공략하면서 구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후반 칠 이닝 무득점은 조금 반성해야 할 부분. 그래도 홈에서의 타격은 기대를 걸어도 좋아 보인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의 이 일 휴식이 크다. 케이아이에이는 제임스 네일 오 승 이 패 이 점 오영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이십칠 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네일은 딱 일주일여 만에 다시 만나는 경기다. 원래 토요일 등판 예정이었다가 비로 인해 계속 밀렸다는 건 컨디션 조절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다. 금요일 경기에서 류현진을 공략하면서 삼 점을 올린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폭발적이진 않지만 최근 이 경기 연속 에이스급 투수를 공략해냈다는 점이 무서운 부분이다. 홈에서 집중력이 살아나고 있다는 건 주목해야 할 포인트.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트레이드로 데려온 김시훈과 한재승이 구원승과 세이브를 거둔 게 놀라운 부분이다. 양팀의 경기차는 무려 육 경기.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레벨이다. 케이아이에이가 살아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처음 보는 감보아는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내일에 대한 기대치를 걸어볼 수 있으나 토 일요일 등판 예정 대기를 하다가 화요일에 등판하는 투수는 컨디션 문제가 존재할 수밖에 없고 불펜의 안정감 역시 케이아이에이가 조금 아쉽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한화는 문동주 팔 승 삼 패 삼 삼십구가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칠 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문동주는 칠월 들어서 대단히 안정적인 투구를 과시하는 중이다. 케이티 상대로 사월 이십육일 홈에서 칠 점 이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둔 이후 처음인데 선발 대기가 길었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다. 금요일 경기에서 이일이 상대로 일 회 초에 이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한화의 타선은 홈에서 살아난 타격감을 이어가지 못한 게 너무나 치명적이다. 그나마 우천 취소로 팀 분위기 정비가 가능해졌다는 점은 다행스러운 부분. 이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해내는 중. 케이티는 패트릭 머피 일 패 영 점 팔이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삼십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패트릭은 투구 내용만큼은 충분히 케이비오에서 좋은 결과물을 낼 수 있다는 걸 증명해 보였다.
이번 경기도 오 이닝 정도는 제 역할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로건 앨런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전사민과 김진호 상대로 일 점을 올린 케이티는 연장전의 찬스를 비로 날려버린 게 아쉬움이 많이 남을 듯. 그러나 비가 그치지 않았기에 어쩔 수 없는 결과물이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고영표는 루틴을 재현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문동주는 일명 슬라이드 등판에 대단히 강한 투수다. 거기에 껄끄러운 케이아이에이 상대 등판이 아니라 자신감을 가진 케이티 상대 등판이라는 건 문동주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포인트. 물론 머피의 투구는 상당히 위력적이고 한화의 타선은 최근 기복이 심한 건 부인할 수 없지만 케이티의 타격이 부진해도 너무나 부진하고 불펜의 차이도 무시할 수 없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엘지는 손주영 구 승 육 패 삼 점 사팔을 내세워 칠 연승에 도전한다. 삼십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육 안타 무실점의 쾌투로 승리를 거둔 손주영은 최근 이십 점 일 이닝 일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두산 상대로 이번 시즌 상당히 투구가 좋지 않은데 칠월에 호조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가라비토와 김태훈 상대로 오지환의 솔로 홈런 포함 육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그야말로 최고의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찬스가 왔을 때 잡아내는 능력은 리그 최고 레벨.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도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다. 두산은 최승용 오 승 오 패 사 점 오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승용은 최근 들어서 투구의 안정감은 확실히 좋아진 편이다. 그러나 이번 시즌 유독 엘지만 만나면 투구가 흔들리는 문제를 극복하는 건 쉽지 않아 보인다. 일요일 경기에서 최민준과 노경은 상대로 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토요일 경기의 결과가 오히려 이레귤러로 느껴질 정도다. 특히 케이브 외에 풀어줄 타자가 없다는 점은 심각한 문제일 듯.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더 이상 김택연에게 마무리를 맡기면 안 될 것 같다. 최근에 엘지는 시즌 초반 절대로 질 것 같지 않은 포스를 풍기던 엘지를 생각나게 할 정도다. 특히 타선의 집중력은 놀라울 정도. 거기에 불펜 역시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 손주영이 두산 상대로 부진하다고는 해도 두산의 일요일 경기 결과는 솔직히 실망스러웠고 두산의 불펜은 김택연의 부진이 아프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에스에스지는 문승원 삼 승 삼 패 사 점 칠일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문승원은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삼성 상대로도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일요일 경기에서 최민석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김택연과 박신지를 공략하면서 삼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후반에 좋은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에서의 타격 역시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후반 칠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리그 최고 레벨일지도 모른다. 삼성은 최원태 오 승 육 패 사 점 오구이 연패 스토퍼로 마운드에 오른다. 삼십 일 한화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최원태는 안정감은 있는데 팀이 전혀 도와주질 못하고 있는 중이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이번 시즌 원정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과시했는데 최근에 최원태라면 큐에스 레벨로 기대해야 할 듯하다. 일요일 경기에서 치리노스 상대로 삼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또다시 엘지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홈 경기의 부진은 원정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더 이상 김태훈을 믿으면 안 될 것 같다. 최근에 에스에스지는 끈기가 있는 팀이다. 반면 삼성은 불펜이 무너진 뒤부터 구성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 특히 원정의 타격이 변수가 될 것이다. 문승원과 최원태의 대결은 선발에선 동등 또는 삼성의 우위라고 할 수 있는 경기. 그러나 불펜의 안정감 차이가 너무 크고 이 점이 결국 승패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엔씨는 목지훈 삼 승 오 패 육 점 일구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삼십 일 롯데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목지훈은 칠월 삼 경기 연속 부진의 흐름을 타개하지 못하는 중이다. 키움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좌완에게 약한 문제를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데헤수스 상대로 터진 데이비슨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엔씨의 타선은 육 회까지 노히타 노런을 당하는 등 크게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타격의 기복이 심해졌지만 우천 무승부의 행운은 무시할 수 없다. 삼 점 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날려버린 불펜은 김진우에게 안현민을 상대하게 할 게 아니라 그냥 걸렀어야 했다. 키움은 정현우 이 승 오 패 오 점 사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삼십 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정현우는 원정에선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엔씨 상대로 사월 육일 홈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지만 원정의 정현우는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타입이다. 일요일 경기에서 박세웅 상대로 삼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점수차가 크게 벌어진 상태에서의 득점에 대해 의의를 두기 어렵다. 특히 원정에서의 타격이라는 점이 문제다. 팔 점 일 이닝 동안 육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후반 칠 이닝 무실점이 반갑다. 엔씨는 그야말로 죽다 살았고 키움은 완벽하게 페이스가 가라앉아 버렸다. 게다가 정현우는 원정에서 약한 투수인데 엔씨는 어중간한 좌완 잡는 건 그야말로 리그 최고 레벨이라고 할 수 있는 팀. 물론 목지훈이 좌타자에게 약하다는 점은 키움에게 힘이 될 수 있겠지만 원정의 키움은 타격의 기복이 있고 불펜의 차이가 크다. 전력에서 앞선 엔씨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끝으로 절대 입장료, 수수료 따위 받고 있지 않는 가족방이며 위 대화 내용처럼 수익에 한 걸음 다가가실 수 있게 적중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조합, 핸디캡, 언오버 확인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